1대1 할 사람 와이프 처갓집감? 안녕하세요. 고고요. 저랑 같으시네요. 저도 와이프 지금 친정 갔는데. 언제 돌아오신대요? 오, 꿀 휴가. 나이요? 저는 34살입니다. 형님은 몇 살이죠? 그 소띠시구나. 라고 했을 때 정정할 수 있을까? 아, 어우. 저는 이런 선물을 해주고 싶네요. 이번 판에. 어떤 선물? 리버 드랍을 잘 막는 선물을 하고 싶네요. 자, 리버 출발합니다. 일단은 뭐 마린 메딕을 더 찍지 않는 것 같고, 자, 사각 들어가 볼까요?
내가 돌아왔다.
자, 터렛이 있나요? 아, 큰일 났네. 뒤늦게 리버가 내려서, 자, 효율적인 리버 수비에 그걸 좀 보여줘야겠다. 여기서 탱크를 때리는 거죠. 아, 컨이 어렵네요. 아, 운이 좋았다고요? 아니, 왜 이렇게 겸손해? 자, 랠리 포인트 여기로 당길게요.
구름에 의한
자, 여기도 pylon 찍고, 게이트웨이 이제 여기다가 한 4개 정도 지어볼까? Dropship, 어? 잠깐만, 이거 어디로 가? 5시. 5시도 먹었어? 아니, 100승 300패 딸이 실력이 아닌데?
업그레이드
어찌된 일인고? 여기 먹어볼까요? 12시도 먹어볼까요? 이게 5시를 먹는다는 게 좀 놀라운데? 투하머리. 잘하잖아, 제법. 뭐야? 제법 하네?
날 활용해라. 제라
자, 한 3부대 정도로 한번 들이박아 볼까?
원하는 업그레이드
옵저버 없이 4부대가 들이박자.
필요한가? 내 생각은
자, 어떻게 옵저버 없이 들이박을 거냐? 여기 이제 observer가 가면서 터지겠죠?
내 생각은 내 생각은
자, observer가 가면서 터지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럼 이제부터 observer가 없다고. 여기. 아, 이거 뭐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이제 후속으로 dragoon 좀 찍어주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원하는 바를
자, 시원하게 Psionic Storm. 아, 업그레이드 안 돼 있네. 아, 이건 실수예요. 예, 진짜 실수야. 자, 오, 그래도 이 양반 블루 스톰에 걸맞는 경기력을 좀 보여주고 있긴 하구만. 물론 조금의 일부 아쉬움이 있긴 해. 이 탱크가 여기 라인을 잡아서 여기를 커버 쳐줬으면 6시가 이론적으로 안전해지는 건데 지금 내가 6시 쳐들어가면 들어야 되잖아. 그지? 근데 제 생각에는 이거 때리러 갈게요. 살짝의 위기를 줘야지. 그래도 살짝의 위기를 줘야죠. 이거는 싹 들어가가지고 어우 홀리 쉣. 6시에 대한 타격을 주겠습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이렇게 싹 와가지고
부름에 응하다. 길이 정해져.
자, 요런 거 1.4로 잡아볼까요? Psionic Storm?
원하는 바를 말하.
Psionic Storm?
원하는 바를 말하.
안되네.
제라하.
Psionic Storm? Psionic Storm! Stop! 자, 최대한의 딜 넣었습니다. 1번, 2번, 3번. 병력 너무 적은데 이 형님? 제일 이 스파이더 마인이 많은 쪽으로 들이박아야겠다. 자, 제일 이 스파이더 마인이 많은 쪽으로. 스톱! 내 zealot 죽여! 자연스럽게. 자, Psionic Storm! 뭐야, 왜 병력 이거밖에 없어? 형님? 병력 더 찍으셔야 돼요.
길이 정해졌다.
Psionic Storm! Psionic Storm! Storm!
길이 정해졌다.
Storm! Stop! Stop!
같은 생각.
Stop!
제라하. 길이 정해졌다.
자, 됐다.
차원장 안정화 완료. 갈락소스 두나 둘.
자꾸 진출하면 안 돼. 먹힌다고.
두라스.
진출하면 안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먹힌다고 이거. 이렇게 나오면. 자, 그래도 같은 자원이기 때문에 이대로 게임만 끌고 가면 절대 안 져. 알지?
아이, 뭐 많이 받긴 했는데 어떡하냐 이거. 하나 지나가 봐야겠다 그냥.
주지 않는
자, 하나 이렇게 쓱 지나가면서 알람 울리면서 지나갈게요. 알람 울리면서. 알람 울리면서 싹 지나가는데 터져주기. <laughs> 자, 자연스러웠다. 근데 못 봤나 설마? 아, 터렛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 봤을 것 같아.
주지 않는
이거 센터 한번 뭐야?
가오가
Defensive 뭐냐고 형님?
존재가 느껴지는
띠! 좋아. 자연스러웠어. 자, 요 정도 하고 빠져줍시다. 자.
길이
아, 근데 막을 수 있겠지? EMP를 맞았어. 아니, 이게?
같은 생각
근데 언덕 3층 탱크라서 진짜 세긴 하다, 진짜로. 나 근데 자원이 말랐네. 잠깐만. 6시 내가 살짝 여기서 뺏는 액션 안 되나? 한번 해볼까? 여기?
전투카조이
아마 분명 상대 돈 있을 거야. 이게 무너지면 안 돼! 리콜 병력도 별로 안 했다, 리콜. Dragoon 소수야. 자, 이거 병력 얼마 없어. 아, 이거 열심히 다 죽겠는데, 여기? 아하, 이거 이 블루스톰 이게 문제야. 예? 이게 문제입니다, 블루스톰은. 결국에는 바위를 치고 있는 거예요. 이거 한 대. 자, 이거 세 대. 스캔 많이 뿌리는데?
원하는 말의 존재가 느껴진 기타
자, 수출하면 안 돼. 개망해요. 머리 위에다 리콜 한번 해볼까?
구름의
머리 위에다 리콜? 여기? 스캔 되려나? 스캔 안 되겠죠? 사인 있어. 여기다 그냥 다 얼려버려. 내 zealot까지도. 자, 어때? 너무나 팽팽하지?
가오가
아, 미치겠네 진짜. 우리 게디 형님.
이거 얼려버려야겠다. 얼려버리자.
카사르네 템플라.
와, 이거 시그널 좀 보내주라고? 옵저버?
차원장 안정화
안마가 싹 지나갈게요. 이거 무조건 본다 이러면. 미니맵이랑 소리 들리기 때문에 무조건 본다. 얘들아 봤다 이제. 얘들아 옵저버 보내줬더니 이제 본 것 같아. 아, 이제 봤다, 이제 봤다, 이제 봤다. 아, 이제 봤다. 아, 이 맵 돈이 좀 부족하네요. 자, 얼마 있으세요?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100원 있다고? 이거 구라다. 저는 2만원 있어요. <laughs> 5시도 말랐고 서로 돈이 지금
카사르네 템플라. 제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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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렇게 진출해? Psionic Storm 쓰고 싶잖아 이러면. 아니 왜 이렇게 진출해?
교전 중입니다.
아니.
구름의
사실 저도 저 500원 있는데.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아, 2만원 있단 거에 자기가 공격을 와버리네. 또 온다고? 오면은 내가 막잖아. 자꾸 오면 왜 오는 거야? 나 돈 다 깼는데.
교전 중입니다. 원한만
자, 빨려 들어가 볼까요 여기서?
아군 전사들이
여기서 이제 얼리기 하면서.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아니 뭐 돈 없다면서 왜 서플을 짓고 있어 저기다가.
길이 정해져. 제라하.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자, 일단 싹 빠져볼까요? 빠져서 자연스럽게 이 병력들
가오가
할 수 있게. Psionic Storm!
원한만
Psionic Storm! 움직여!
길이 정해져.
이씨! 님, 저 118원 있어요.
길타.
<laughs> 21원 있다고?
구름에 의한 그대의 생각은
<laughs> 야, 잠깐만, 추억 만들어줬다. 어떡하냐 이거. 애매네. 야, 잠깐만, 그 감수성 터지는 진짜 그 경기가 지금. 아니,
학익진 드라군.
네.
네. 예.
어떻게든 손실을 줄여야 되거든요.
그렇죠.
가운데 미니맵에 주황색 점들이 저 밀도가 점도가 정말 엄청나거든요 지금.
네. 그렇죠. 지금 이쪽도 지금 일꾼 배치를 상당히 신경 써서 해주고 있어요.
자, PP.
네, PP가 나왔습니다.
예.
부족합니다.
이런. 제가 공격 한번 가볼게요. 내가 공격 가서 주진 쳐야겠다.
원하는
인정?
제라 구름에 의한 같은 생각
사이오닉 스톰으로.
그리 되리라.
언덕 위에 많네요.
길이 정해진다.
Psionic Storm.
아군 전투 교전 중입니다.
터렛을 어차피 못 깨요, 제가. <laughs> 제가 병력이 하나도 없어서. 내가 졌다고! 내가 졌다고! 무승부니까 제가 먼저 나갈게요. 아, 동맹승리? 동맹승리 아니, 최초로 동맹승리로 마무리하자고? 제가 그럼 동맹승리 누를게요. 자, 동맹승리 누르겠습니다. 자, GG입니다. 질게임 했어요. <laughs> 자, 아니 이게 가능하다고? 아니 이게 가능하다고? 어? 뭐야, 왜 나가? 형님! 왜 먼저 나가서 패배를 올려요? 예? 와, 근데 진짜 그때 그 게임 아시죠 여러분들? 나 이거 잠깐만 리플레이 마지막 장면 한번 봐야겠다. 어디선가 많이 본 그 장면. 와우. 야, 기분 좋은 이 추억을 선물해 드렸다. 단순히 숫자 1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로 그때 그 경기처럼 했어. 그때 그 경기.